왕의 눈 깜빡임을 흉내낸 남자. 백유경 26번째 이야기. 옛날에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왕의 총애를 받고 싶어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왕께 잘 보일 수 있을까요? 누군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왕을 기쁘게 하고 싶다면 왕을 따라하세요. 그는 곧장 왕이 있는 곳으로 가서 왕의 행동을 살폈습니다. 마침 왕이 눈을 자주 깜빡이는 습관이 있는 걸 보고 그도 눈을 따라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눈에 병이 있느냐 아니면 바람 때문이냐? 남자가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병도 없고 바람 때문도 아닙니다. 전하를 기쁘게 하려고 전하의 눈 깜빡임을 흉내낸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왕은 크게 노했고 그를 여러 방법으로 벌하고 끝내 나라에서 추방해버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가까이 다가오는 이들 가운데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보인 방편을 겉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들도 있다. 그들은 때로 일부러 드러낸 불완전한 표현이나 행동을 오해하고 그것을 흉내내거나 비난하기도 한다. 이처럼 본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허물을 따라하는 자는 결국 불법을 잃고 어둠 속에 떨어지게 된다. 왕의 눈 깜빡임을 흉내내다 쫓겨난 사람처럼 그 끝은 늘 어리석고 고통스럽다. 표면만 보고 흉내내는 것은 오히려 화를 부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전부는 아닙니다. 누군가의 행동을 따르고자 한다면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와 본뜻을 보아야 합니다. 깊은 뜻은 겉이 아니라 그 안에 있습니다.